자, 이번에는 이십육 번 문제인데요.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혹시나 논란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미리 한번 어, 짚고 가자라는 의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일단은 문자 배열이 하나 선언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포인터가 하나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sizeof A와 sizeof B의 결과, 합계 결과를 출력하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은 요거를 먼저 볼게요. 배열은, sizeof 배열은 그냥 그 배열의 요소 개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몇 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입니다. 모든 문자는 마지막에 안 적혀 있지만 종료 문자를 가지고 있죠. 자, 그래서 얘의 결과는 육이 됩니다. 개수보다 하나 더 하셔야 돼요, 문자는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에요. 자, 요건 뭘까요? 여기에서 많이 좀 갈릴 텐데 어, 후보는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일. 왜냐면은 B의 타입이 char이고 char의 그 바이트 크기가 일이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리고 사, 팔 이렇게가 있습니다. 자, 사는 왜 사냐면 포인터 변수는 문자형 포인터 변수라고 해서 문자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문자가 저장되어 있는 곳의 위치, 즉 주소를 저장하고 있죠. 주소값은 문자형이 아니라 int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또는 팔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요거 둘 다 int의 크기죠. 우리가 공부할 때 int가 사 바이트기도 하고 팔 바이트기도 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인데, 자, 그러면 사랑 팔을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냐면 사는 삼십이 비트 시스템에서, 그 다음에 팔은 육십사 비트 시스템에서 크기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삼십이 비트 기준으로 어쩌고저쩌고라고 나와 있다라고 하면 육하고 사를 더해서 십이 결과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육십사 비트였다. 육십사 비트 환경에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 있다라고 하면 육하고 팔을 더해서 십사가 결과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다. 언급을 안 할 수도 있죠. 자, 그러면 십이라고 써도 정답으로 채택이 될 거고 십사라고 써도 정답으로 채택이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뭐 너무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는데 여기서 칠이라고 쓰면은 이거는 그냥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. 요거는 안 됩니다. 포인터 변수는 주소값을 저장하는 거지 문자형이라고 해서 뭐 그 뭐야 더블형이라고 해서 뭐 다른 값을 저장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